옛날이 그립네요.
슬픕니다. 아.
자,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계실 텐데 그래서 알맹이가 준비했습니다.
네.
단돈 오천 원으로 알차게 누리는 맛의 향연.
음, 뭐라고요? 어.
어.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커피가 오천 원이 넘고 택시도 삼 점 이 킬로미터에 오천 원이 넘는 시대. 또한 높아져만 가는 외식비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알맹이가 준비했습니다. 오천 원으로 누리는 맛의 향연. 가성비 맛집을 찾아온 이곳. 과연 이곳엔 어떤 음식이 있을까요? 맛있게도 드시는 손님들 그 메뉴가 궁금한데요.
건강한 음식 먹으러 자주 오죠.
요즘에 유행하는 디톡스도 있고 해서 그런 차원에서 방문했어요.
건강한 음식의 정체, 보기만 해도 신선함 가득. 샐러드와 쌈밥이었네요. 매일 제공되는 열 종 이상의 신선하고 다양한 쌈채소. 무농약 인증까지 받은 건강한 농산물이라는 사실. 하지만 인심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맛깔난 고등어 조림과 제육볶음부터 손수 만든 밑반찬까지 다 맛볼 수 있다고요.
배부르게 마음껏 드실 수 있습니다.
사장님의 넉넉한 인심 덕분에 손님들의 행복지수는 급상승.
경기도 안 좋고 힘든 시기에 싼 가격에 친환경 쌈채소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게 어, 가성비 끝판왕?
더 놀라운 사실은 이 모든 메뉴가 무한 리필이라는 건데요. 시중과 비교해도 훨씬 저렴한 가격. 사장님, 대체 비결이 뭐예요?
저희만의 비결이 있죠.
그 비결을 찾기 위해 알맹이가 떴다. 가게 근처 넓은 농지에 위치한 이곳은 비닐하우스? 여길 봐도 저길 봐도 채소 농사의 한창인 모습.
여기는 어딘가요?
여긴 저희가 직접 농사짓는 저희 비닐하우스예요.
일법동의 비닐하우스에서 서른 가지 채소를 직접 기른다는 사장님.
유통 마진이라든지 이런 거를 줄이기 위해서 그다음에 건강하게 이렇게 직접 농사지어서 하고 있고요.
친환경 농법으로 믿을 수 있는 품질까지. 이제야 풀린 착한 가격의 첫 번째 비밀. 직접 기른 채소를 사용해 원가를 줄이는 거였네요. 매일 아침 갓 수확한 채소를 깨끗이 세척까지 완료해주면 손님상에 나갈 준비 끝! 싱싱한 쌈채소의 자태에 침이 고인다고요. 쌈밥을 지원 사격할 나물 군단까지 고소하게 버무려줍니다. 착한 가격의 또 다른 비밀, 바로 셀프 서비스인데요. 손님은 원하는 음식을 다양하게 마음껏 가져가고 사장님은 인건비 부담을 줄이니 이것이야말로 정말 일거양득 아닐까 싶네요.
다양하게 여러 가지 채소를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입안 가득한 신선함에 멈출 수 없는 쌈의 행진. 이제 어떤 맛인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너무 맛있어요. 아주 야채도 신선하고요. <laughs>
시골 우리 처갓집에 와서 한상 푸짐하게 먹는 그런 기분입니다.
손님들의 만족도는 최상. 그런데 이렇게 많이들 드시는데 남는 게 있나요?
점심 장사만 하는데요. 하루에 삼백 명 정도 방문을 하니까 한 하루에 백오십만 원 정도. 실은 제가 육천 원이었어요. 근데 작년 말부터 가격 오천 원으로 내렸습니다. 싸고 건강한 밥 한 끼를 여러 사람들에게 대접하고 싶은 게 제 목표여가지고.
게다가 지역 대학생과 농민까지 돕는다는데 싸고 맛있는 식사부터 지역 발전에 도움까지 착한 맛집으로 인정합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런 데 오면 정말 이득인 것 같아요.